낭만 보존의 법칙.
정말 몸치구나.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 전라남도 해남에 있는 친구를 보러 가지. 오늘 적어도 5시간 넘게 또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 내가 지금 백수지. 놀고 있어. 놀고 있지만 그래도 찾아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야. 이 나이 먹도록. 돈을 버는 재주는 없는 건 사실이야. 사기를 치거나 뭐 돈을 달라고 하지 않잖아. 근데 어렸을 때야 매일 보는 학교에 가서, 나 때는 그랬어. 나 때는 그랬다는 얘기를 하는 것뿐이야. 매일 보는 학교라는 곳을 등교를 하면서 매일 보니까 뭐 친구가 되기 싫어도 친구가 돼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냥 매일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친구가 되기도 하고. 근데 성인이 되면 점점점 사람이 없어지거든. 근데 전문가가 되면 너를 찾는다. 직업의 전문가가 되든 취미의 전문가가 되건 둘 중에 하나의 전문가가 되면 너를 찾아. 뭐 예를 들어서 의사나 변호사 같은 경우 진짜 전문가가 돼. 상위 10% 안에 든다고 치자. 당연히 힘든 일이지. 상위 10% 안에 드는 거 힘든 일이야. 뭐 그래도 그쪽 계통에 네가 몸담고 있는 계통의 상위 10%가 된다고 하면 어디서 모르던 친구, 진짜 잘 모르던 친구인데 저 멀리 아득한 곳에 있는 친구도 너를 찾아. 나 또한 많은 친구들이 찾았지만 코드가 안 맞는 것 같은데 굳이 다가오는 거를 내가 좀 피한 거 있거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내가 가려서 만났어. 코드가 나랑 안 맞는데 굳이 친구를 하겠다고 찾아와. 그렇다고 배척, 아 나도 싫어 이럴 수는 없고, 그러다 보니까 오는 연락은 받지만 내가 연락을 하지 않는 것 뿐이지. 뭐 연락이 와도 굳이 뭐 전화를 받는다거나 뭐 하지 않을 뿐이야. 받기는 하지만 어쩌다 한번 기분 좋은 날. 그러지 않으면 잘 전화도 안 받고. 참 나빴지. 참 나빴지만 내 스스로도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냥 친구를 가려서 만나는 거야. 뭐 내가 똥밭에서 굴른다고 아무 똥이나 다 만나고 하지는 않거든. 내가 정말 외로운데, 내가 지금 외로워가지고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렇다고 아무 친구나 만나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래도 취향이 비슷하거나 코드가 좀 비슷해야 친구도 오래 간다고 생각을 하거든. 서로 다른 친구들끼리 만나봐야 그 친구가 도움이 되려고 내가 만나는 게 아니잖아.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저 친구한테서 이득을 얻겠다고 친구를 사귀지 않았어. 그냥 만나면 편하고, 그냥 서로 힘들 때 그냥 뭐 돈이 아니라 힘들 때 서로 도움이 그냥 조금 도움이 돼줄 수 있는 정성, 마음 뭐 요런 걸로 기준을 삼은 거거든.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있거든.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런 친구들을 그냥 가려서 만났을 뿐이야. 오는 거 배척하지 않았어. 오는 것까지는 나 너 싫어, 나 너 안 만날래 이러고 안 만나지 않았다는 거야. 오는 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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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보자. 돌아가면 <laughs> 갔구나. 이렇게 친구들을 만났지. 참 안 좋은 습관이라면 안 좋은 습관인데, 그렇다고 친구가 있지만 뭐 친구가 막 끈끈한 뭐 그런 게 나한테는 좀 부족해. 왜냐, 맨날 놀아도 혼자 놀았고 산과 들로 다니면서 혼자 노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아기를 갖고 나한테 그러니까 직업적으로 도움을 받는다라든지 차로 인해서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친구들, 뭐 그런 친구들 보면 어렸을 때는 차들을 많이 바꾸거든. 그러면 친구들도 만나보면 도와달라고 그래서 가보면 지고집 피우고 지가 선택하는 친구들이 있어. 뭐 지 거니까. 아무리 봐주면 뭐해. 근데 막상 중고차를 보러 나가도 하루에 정말 한 5대 보기 힘들거든. 마음에 드는 차를 고른다라는 게. 아무리 찍어놓고 가서 봐도 없다, 다른 차다, 뭐한다, 뭐한다, 온갖 핑계를 대고서 하루에 5대 보기 힘들어. 하루 종일 봐봐야. 내 마음에 드는 차를. 차를 보러 간다는 얘기는 그 친구가 차가 없기 때문에 차를 보러 가는 거잖아. 내가 데리고서 돌아다니고 뭐하고 다 하지만 결국엔 선택지는 그 친구한테 주기는 하지만 제일 낮은 평점을 줬던 그런 차들을 꼭 구입하는 경우가 제일 많아. 그럼 그만큼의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알고 살아. 사놓고선 돈 들어가는 건 아까워하고. 아이러니한 선택을 하지. 나야 당연히 낮은 평점에 준 차를 갖다가 구매를 해서 그 차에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게 나로선 좋은 직업을 갖고 있는 거지. 근데 친구잖아. 친구가 내가 아는 지식선에서 제일 나쁜 건 아닌데 그래도 중하위권에 있는 차를 산다니까 같은 돈이면 조금 더 나은 차를 샀으면 좋겠는데, 뭐 사람마다 보는 기준이 다른 거니까, 그지? 사람마다 보는 기준이 다른 거기 때문에 그거를 딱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런 친구들도 있다. 어릴 적에는, 지금은 그렇다는 게 아니야. 보통 한 십몇 년 전 얘기, 거의 한 20년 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때에는 그런 친구들이 많았다라는 거지. 같이 가서 좀 봐줘. 어째.
근데 많이 봐주다 보니까 그런 친구들이 많다. 응? 어차피 자기 주장을 펼치고 다 할 거면서 왜 같이 가서 봐달라고 하는지. 내 말을 잘 듣는 친구라는 게 아니라 선택지는 당연히 나도 여러 가지 제안을 해. 이건 이게 장점이고 이건 이게 장점이고 이건 이게 장점이야. 근데 이 장점 중에 난 분명히 얘기했다고. 이건 수리비가 제일 많이 들어가. 근데 그걸 왜 사냐? 이쁘거든. 이뻐. <laughs> 아니면 뭐 튜닝이 좀 돼 있다든지, 예, 뭐 여러 가지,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내가 봤을 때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차라리 네가 좀 나은 차를 사서 네 원하는 튜닝을 해라. 근데 그 돼 있는 걸 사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서 뭐 할 말은 없지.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해남에 있는 친구도 참 오래된 친구지. 중학교 때부터 뭐 고등학교 사이 때 만나서 여직 알고 지냈기 때문에 오래된 친구야. 그래도 1년에 한 번, 그래도 1년에 두어 번 이상 만나다가 이제는 1년에 한 번 만나기 조금 힘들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뭐 1년에 한 번 정도는 보니까, 그렇다고 그 친구가 나한테 뭐 돈을 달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또 그 친구한테 농사 짓고 있으니까 그냥 쌀 좀 보내, 뭐 좀 보내, 그러지 않거든. 뭐 하고 있어도 서로 농사꾼이니까 친구로서 그냥 바라는 거 없이 그냥 친구로 보는 거 있는 거거든. 친구가 필요할 거야 앞으로. 근데 친구를 만나더라도 신념과 철학을 가지고 친구들을 사귀길 바래. 너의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지를 알고 친구를 사귄다면 그 친구한테 배신당할 일도 없고, 배신도 당해봐야지. 내가 배신도 당해보고, 슬퍼도 해보고, 친구하고 싸워봐야 내가 어떤 스타일이라는 걸 알아. 안 싸워보고 배신 안 당해보면 내가 어떤 스타일인지 잘 몰라. 내 스타일부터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친구를 만났으면 좋겠어. 꼭 나를 따라서 만나라는 얘기는 아니야. 그러나 나는 그렇게 했다. 그렇다고 그게 좋은 거냐? 그건 아니다. 그래도 백수지만 이번엔 백수가 되고서 친구들이 많이 불러주고 있지. 여기저기서 얼굴 보자, 뭐 하자. 근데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집 나오면, 집 밖을 나오면 들판과 논밭과 이런 있는 그 시골집인데 참 아이러니해. 답답하다고. 이런 전라남도 해남의 농사꾼인 친구가 나를 불러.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답답하대. 또 친구라고 아무 소리 안 하고 가고 있어. 필요하니까 부르나 보다. 그래, 얼굴 본지도 오래됐으니까 한번 보러 갈까?
외롭다고 이야기하지 마. 외로워서 사람을 찾거든. 외로워서 사람을 찾는데 그 사람이 너를 더 힘들게 하기도 해. 그렇기 때문에 외로움을 길들여봐. 내가 외로워서 사람을 찾아. 근데 그 사람이 나를 배신을 해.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인생을 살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훨씬 많더라는 거야. 아, 난 이 친구를 이만큼 믿었는데 이 친구 날 그렇게 생각을 안 해. 그러다 보면 배신감을 느끼게 되는 거고 실망감을 느끼게 되는 거거든. 그러다 보면 더 우울해지는 거고. 외로우니까 사람을 찾아. 외로움을 길들여봐. 결혼을 해도 외롭고 결혼을 안 해도 외롭거든. 근데 결혼을 하고서 옆에 누군가 있는데 외로운 거는 더 힘들다? 더 서글프고. 그래서 사람을 만나러 가거든. 근데 나는 외로워서 사람을 만나러 가는 게 아니야. <laughs> 알아줬으면 해. 근데 외롭기 때문에 사람을 같이 다니는 게 아니거든. 나 여기 갈 건데 너 어디 안 가냐? 사람들이 물어. 너 어디 안 가냐? 나 갔다 왔는데? 또 안 가? 갈 건데? 언제? 아직 계획은 없어. 그럼 언제 가자? 그래? 가자. 이런 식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같이 가는 거야. 뭐 가끔 내가 이런 케이스 있어. 우리 같이 가는 우리 규보 형님 같은 경우에는 형 언제 갈 거야? 어디 갈 거야? 그 형한테는 내가 물어. 형이잖아. 손 아래 동생이 형한테 물어봐야지. 형이 동생한테 너 안 가냐? 좀 이상하잖아. 그래서 형한테는 내가 형 언제 가? 가자. 그래 언제? 얘기하거든. 내가 동생이니까. 그러나 친구들한텐 얘기 안 하거든. 너 사정도 지금 쉬고 있구나. 그럼 나 이제 가는데 갈래? 같이 갔던 친구들한텐 얘기하는 경우가 있지. 나 이날 이날 갈 건데 너 갈래? 나 약속 있어. 그래. 너무 외로워하면서 사람을 너무 그리워하지 마. 그 사람으로 인해서 네가 상처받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 결혼하고서 이혼하기 전에 보면 다들 외롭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공감을 못 해주니까 이혼을 하는 거거든, 대체적으로. 근데 그 공감 속에는 외로움도 들어가 있다고 나는 느끼거든. 내가 왜 그렇게 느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나는 그렇게 느껴. 공감을 못 해주는데 어쨌든 그게 결론적으로는 공감을 못 해주는 거거든. 근데 그 사람들이 다 외롭다고 하지는 않아. 외롭다고 하지는 않는데 내가 봤을 땐 그 안에 외로움이 분명히 녹아있는 것 같거든. 표현으로 외롭거나 뭐하거나 뭐했다거나 표현하지는 정말 않아. 근데 내가 가까이에서 여자도 보고 남자도 보는 관점에서 내가 봤을 때는 아, 저거 외로우니까 뭔가를 충족을 서로가 못 시켜주니까, 예를 들어서 남자는 따뜻한 말을 좀 잘 안 해준다든지, 여자는 스킨십이 좀 안 해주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딱 한 가지 이유가 아니라 여러 가지 이유로 공감을 못 해주니까, 그러다 보면 외로움이 불끈불끈 가끔 찾아오고, 그러다 보면 한눈을 팔게 되고, 바람을 핀다라는 게 아니라 다른 놀이 문화에 집중을 하는 거지. 남자, 예를 들어서 낚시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놀이 문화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사람한테 소홀해지고, 아니면 여자들 같은 경우는 개, 고양이 이런 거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사람한테 아, 너 아니어도 나를 좋아해주는, 예를 들어 매개체가 또 있어, 이런 식의 느낌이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남자는 이제 찬밥이 돼서 그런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를 많이 보았기 때문에 앞으로 너희들은 더 외로움을 탈 거야. 왜냐고? 인구가 줄어들거든. 근데 인구 줄어드는 거랑 그거 뭔 상관인데? 나 때는 국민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초등학교든 국민학교든 간에 초등학교 때도 한 반에 50명이었어. 50명, 60명. 중학교 때도 한 반에 50명 수준이었거든? 한 45번, 50명, 50명이었다가 중퇴를 하거나 자퇴를 하거나 잘리거나 사고를 쳐서, 아니면 여러 가지 이유로 50명이다. 이게 한 40명대로 줄어들어. 고등학교 때도 마찬가지거든. 고등학교 때도 시작은 한 60명으로 해. 정원 받을 수 있는 만큼 다 받아. 그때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한 5, 60명 사이야. 1학년이 지나잖아? 그럼 한 10%가 날아가 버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해봤는데 내 취향이 아니야. 성적에 맞춰서 왔는데 내 취향이 아니야. 해봤는데 말귀를 못 알아듣겠어. 그래서 공부가 안 돼. 아니면 또 사고를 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 그래서 1학년 때는 한 60명이 입학을 했는데 졸업할 때 우리 반이 한 40명도 안 돼. 43명인가? 이 정도 됐던 거 기억이 같아.
그렇다고 이제 번호가 빈 거를 잘리는 번호대로 이렇게 날아가지가 않기 때문에 총 인원은 뭐 번호는 뭐 예를 들어서 뭐 55번까지 있을 수는 있어. 근데 그 중간에 뜨문뜨문 번호가 날아가니까 그거 번호를 땡기지 않아. 근데 인원수로 따지면 뭐 한 40 몇 명 뭐 이런 식으로 됐었거든. 왜냐면 내 친구가 서기였기 때문에 기억을 해. 그 친구가 서기여서 맨날 인원 체크하고 맨날 듣기 싫어도 맨날 들었거든. 3년을 서기를 했어, 그 친구가. 지금은 요즘에 한 반에 20명 안 된다 그러지. 20명 정도 된다 그래. 나에 비하면 절반 정도의 친구를 만날 수뿐이 없다라는 거야. 절반. 그렇다고 사람이 많다고 친구가 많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하고 똑같을 거야. 졸업을 했는데 나타나지 않는 친구들, 잘 안 풀려서가 아니라 그렇게 내세울 게 없기 때문에 안 나타나는 친구들, 여러 가지 친구들이 있을 거야. 그러다 보면 어차피 나하고 비슷하겠지. 그러나 만나는 친구들은 또 정해져 있을 거고, 오래 두고 가깝게 사귄 사람을 잘 두길 바란다. 나도 오래 두고 가깝게 사귄 사람을 전라남도 해남까지 서울에서 보러 가고 있어.
아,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laughs> 알았어?
다음에 조금 크면 이쁜 거 많이 찍어준다 그래.
예! 아빠!
신나요! 예.
네! 이름은 장준이다. 장준이 밤에. 안녕하세요, 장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오!